아유, 아유, 이제는 뭐, 응?
아가야,
뭐 검찰청 식당도 아니고
아빠 화장실에서 넘어졌는데 쌩 닦아고 있어? <laughs> 어? 바깥에서는 개들이 걱정하고 짖는데?
야, 내가 너랑 이렇게 다시는 밥 못 먹을까봐 그동안 식음을 전폐했더니 어우, 배가 엄청 고프다.
아가, 이리 와.
빨리 먹어. 아이, 좋네. 응? 너 얼굴 보면서 이렇게 밥도 먹고.
먹어.
아가가 난 넘어진 거 알았을 겁니다.
지금이라도 상해 빼고 공소장 정정을 해줄 수 있는데.
소리가 컸거든요.
왜 그래요? 무섭게.
근데 저놈은 이불 속으로 더 쏙 들어갔죠.
거저는 아닐 테고 거래를 하자.
그리고 이제 몸을 추스리고 내가 나오니까 그때서야 이제 와서 내 얼굴을 핥기 시작했어요.
어떻게? 내 잘못을 보여줘.
당연한 거죠. 덩치가 적은 놈이 내가 쓰러졌는데 와서 뭐 하겠습니까? 깔려서 다치기나 하지.
미안해.
개들이야, 복순이 식구들이야 덩치가 있으니까 자기네들이 구해주겠다고 짖는 거고.
내가 너네 오빠 진짜 항상 지켜주고 싶었는데.
약간 주눅 들고 밥 먹는 것 같아요. 아가, 이리 와. 이리 와. 아빠한테 와. 이리 와. 괜찮아, 이리 와. 어우, 머리 아파. 벽 타일에다가 머리를 쪄가지고 머리가 아프네요. 화장실 바닥이 조금 얼었거든요.
김희철이 정육점에서 일했다고?
그러니까 칼질은 아주 잘했겠지. 칼질을 잘했으면 토막도 잘 낼 거고.
아가,
토막살인. 맞아.
이리 와. 이리 와.
장순복이 재심 청구에 추가로 제출한 자료에 석유를 토막낸 칼질이 일반인 솜씨라고 보긴 어렵다고 숙련된 기술자나 할 수 있는 거라는 전문가 소견이 있었어.
아빠한테 와. 삐졌어? <laughs> 알아서 해.
아니 근데 만약에